호주의 상징 하면 여러분 떠오르는 게 뭐죠? 호주 하면 딱 캥거루, 네, 캥거루. 아, 호주, 호주 사는 사람들, 원, 원래 살던 원주민들이 있죠. 사람들이 와서 외부에서 온, 유럽에서 온 사람들이 저기 저 동물은 뭐죠? 그랬더니 캥거루라 그랬대요. 난 모르는데요. 근데 그게 캥거루가 됐다는. 네. 아, 그냥 근데 그냥 <laughs> 그런 설이 있대요. 그런 설이. 어, 뭔지 잘 모르겠는데요가 캥거루 이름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호주의 상징, 이천십일 년 기준 호주의 캥거루가 몇 마리 정도 있을 것 같습니까? 삼천사백만 마리가 있대요. 예, 호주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이 캥거루가, 캥거루 땅입니다. 호주는 <laughs> 완전히. 근데 캥거루 하면 여러분 뭐가 떠오르죠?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캥거루 그 배에 있는 주머니에 새끼 캥거루를 이렇게 품고 있는 어미 캥거루, 그죠? 캥거루 하면 모성이 생각이 납니다. 아이를 키우는 그 늘 함께 있는 모습. 너무너무 귀한 아름다운 이미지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 캥거루가 새끼를 얼마 동안 안고 있는 줄 아십니까? 얼마를 데리고 있을 것 같아요? 최장 얼마나 길게 데리고 있을 것 같습니까? 보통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절대 일 년을 넘기지 않는답니다. 그렇게 모성이 뛰어난 캥거루가 새끼에게 주는 그 품에다 품고 젖을 먹이는 기간이 육 개월, 빨리 성장하는 애들은 육 개월, 천천히 더디 성장하는 아이, 애들, 그 캥거루 새끼도 십이 개월을 넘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통 동물들은 다 그렇습니다. 포유류들이 젖을 먹이면서 새끼를 키우는 포유류들이 어, 치타 같은 경우도 일 년, 북극곰이 이 년을 새끼를 데리고 있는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본능을 가지고 있는 짐승, 포유류가 자식에게, 새끼에게 베푸는 사랑, 그리고 함께하는 그 사랑이 길어야 이 년이라는 거예요. 기린 같은 경우는 한 구 개월 정도 된다는 거예요. 동물마다 다 다르지만 스스로 생존해서 살아갈 수 있을 때까지만 길러주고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네. 독립해서 살아가라. 엄밀히 말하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사람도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커서 성장해서 스스로 독립할 수 있을 때가 되면 독립해서 새로운 가정을 이루고 나가는 것이 정상이죠. 그게 또 성경적이기도 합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laughs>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그랬습니다. 결혼을 하는 거는 부모를 떠나서 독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면 부모 세대로부터 독립하는 게 정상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세월이 많이 바뀌어서 요즘은 떠나는 일들이 점점 늦춰지고 있죠. 그래서 캥거루 얘기했는데 캥거루족, <laughs> 캥거루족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뭐죠? 나이가 많은 어, 자녀들이 계속해서 부모 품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나이가 이십오 세 이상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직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직장이 없는 경우들도 마찬가지죠. 아직 취업을 못해서 부모랑 같이 살기도 하고, 또 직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많은데도 부모랑 같이 있는 거를 캥거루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즘은 신캥거루족이라는 게 또 생겨서 결혼을 해서 나가야 되는데 결혼을 한 부부가 부모 세대랑 같이 사는, 집값이 너무 비싸고 생활비가 너무 많이 드니까 그러기도 하고요. 또 심지어 삼 세대가 같이 모여서 사는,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를 좀 봐달라고 같이 들어와서 사는 신캥거루족이 있다라는 거예요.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가 있을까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역시 세상에 많은 그런 포유류들 중에서 모성을 가장 강하게 표현하는 것이 우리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 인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이 캥거루족, 신캥거루족이라는 용어를 보면서 역시 부모의 사랑이 참 크구나. 그거를 거부하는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힘들다는데 어렵다는데 다 도와주죠. 다 품어주죠. 다 안아주죠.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은 참 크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물론 그렇게 어, 뭐 어, 너무 부모를 힘들게 하는 그런 의도적으로 하는 건 잘못된 거지만, 그러나 그 부모님들의 사랑만큼은 정말 위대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 위대한 사랑, 그 품어주는 사랑, 늘 베푸는 그 사랑도 그러나 우리가 인간인지라, 인생인지라 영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스물네 시간 늘 함께하고 있는 것만은 아니다는 거예요. 같이 살고 있지만 그러나 늘 우리가 자녀 생각하고 다 큰 자녀들 걱정하고 뭐 먹나 뭐 하나 어떻게 하나 염려하고 그러지 않잖아요. 나이가 어느 정도 들었으면 이제 알아서 하겠지라고 생각하고 독립적인 개체로 자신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박수 쳐주고 지켜봐 줍니다. 그것이 우리가 볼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인 것 같아요. 우리 눈으로 보는 세상사에서. 그러나 그 사랑을 비교할 수도 없이 초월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아무리 흉내 내려고 해도 흉내 낼 수 없는, 오늘 성경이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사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팔 장 팔 절, 그리고 오늘 본문에 유일하게 나타나는 임마누엘이라는 표현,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의 표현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떠나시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임마누엘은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최고의 솔루션이었어요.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사야 선지자는 남왕국에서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그리고 므낫세, 므낫세가 즉위하는 해에 죽었으니까 한 육십 년 정도 선지자 활동을 합니다. 이십 세에 선지 활동을 시작했다고 하면 육십 년을 하면 팔십 세가 될 때까지 긴 시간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런데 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이 주어질 때는 언제냐 하면 아하스 왕이 앗수르에 의해서, 이게 외세에 의해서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라고, 하나님 앞에 표징을 구하라고, 징조를 구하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도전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징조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줄 때에 하나님이 주신 징조가 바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이에요. 하나님이 남유다에게 주신 하나님의 해결책, 하나님의 솔루션이 뭐냐? 힘들고 어려운, 앞이 캄캄한, 사방이 꽉꽉 막혀 있는 유다에게 하나님 주신 해결책은 바로 하나님이 예비한 한 아기라는 거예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하나님이 친히 주시는 징조가 있는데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남유다에게 주신 하나님의 가장 최고의 솔루션은 임마누엘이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어떤 뭐 앗수르와 손을 잡고 평화조약을 맺고 애굽이랑 손을 잡고 그게 방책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을 의지하고 정권을 의지하고 큰 강국을, 강대국을 의지하는 것이, 그것이 최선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한 아기를 통해서 완성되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하스에게 전해주고 있는 말씀이고, 바로 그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완성되어진, 성취되어진 예언이다라는 사실을 이 아침에 우리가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대책 없이 깜깜합니다.
여러 어렵고 혼탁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주신 유일한 해결책, 유일한 솔루션이 뭐냐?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 임마누엘이라는 거예요. 어떤 문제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왜 흔들리고 왜 휘청휘청거리느냐, 왜 갈등하고 왜 낙심하느냐? 하나님의 존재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낙심하고 좌절하고 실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먹는 순간이에요. 목회자로서 목회를 하면서 힘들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언제냐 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지 못하는 순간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아무리 크고 어려운 문제라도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임마누엘만 깨달아지면 다 문제 해결이에요. 어떤 상황도 저를 꺾거나 힘들거나 좌절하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도 이 동일한 원리가 적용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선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성육신하게 하셔서 우리 가운데, 인류의 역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요 사랑인지 모릅니다. 이번 주에 주중에 사실 심방을 할 기회가 있어서 심방을 하면서 말씀을 준비를 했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몸이 불편하셔서 연세가 있으셔서 예배를 참석하기 힘든 우리 성도를 찾아가서 함께 나눴던 말씀인데, 제가 그 말씀을 준비하면서 받았던 은혜가 얼마나 크냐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지? 사람들은 어떻게라도 나는 저 사람과 달라 달라 달라를 얘기하려고 하는데 지역으로 나누고요, 학벌로 나누고요, 재산으로 나누고요, 생김새로 나눕니다. 잘생긴 사람들은 잘생긴 사람들끼리끼리 모이고요, 돈 많은 사람들은 돈 많은 사람들끼리끼리 모이고요, 배운 사람들은 배운 사람들끼리끼리 모이고요, 지역으로 모이고 다 나눕니다. 그리고 배척합니다. 나눕니다. 난 당신들과 다른 사람이야. 한국발 뉴스 속에서 우리가 듣는 갑질 이야기 다 뭐예요? 나는 당신과 다르다는 거예요. 네가 감히 나에게? 그러면서 갑질하는 거예요. 자기는 특별하다, 자기는 다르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분리시키고 나누는 거예요. 사람이 그 알량한, 알량한 조금 있는 재산, 조금 있는 배경, 그거 가지고 위에 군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창조주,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다 버리시고 비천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을 입으시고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인지 모릅니다. 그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하면서 제가 얼마나 많은 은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아, 이건데.
하나님께서 내려놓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 크리스마스가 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포기하신 것들이 얼마나 큰데, 우리가 이 땅에 내 거를 주장하려고 하고 내 자존심 세우고 내 이름 세우고 내 명예 세우려고 얼마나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기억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는 귀하고 복된 성탄의 시간, 성탄의 계절, 또 여러분의 복된 믿음의 걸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여러분 마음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임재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마시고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우리의 주인, 우리의 크리스마스, 우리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삶을 멋지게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종들, 우리 제일 성도들, 믿음의 귀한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다짐하며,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징조로 주신 유일한 징조, 우리의 유일한 대책, 아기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주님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풍전 등화와 같은 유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희망의 메시지는 한 아기였음을 기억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떠한 아픔이 있더라도 그 가운데 유일한 해결책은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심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그 사랑 감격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결단으로 기도하며 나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